안녕하세요. 김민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김민영의 글쓰기 수업 십육 화 이야기입니다. 아, 여러분 요즘에 글쓰기 어때요? 잘 써지나요? 꾸준히 쓰고 계신가요? 제 앞에 영상들이 도움이 됐으면 정말 좋, 좋겠습니다. 오늘은요, 문장력을 높이는 필사 습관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옆에 한 권의 책을 뒀죠? 어, 제목이 필사 문장력 특강입니다. 누가 썼을까요? 네, 제가 썼죠. 예, 저와 예, 저의 동료들 이진희, 권정희, 김재희 작가가 같이 쓴 책입니다. 부제는 단계별로 나아가는 문장력 훈련입니다. 음, 이 책에서 저희가 집중적으로 말하려고 했던 그런 부분이 바로 문장력인데요. 제가 이 책을 가지고 나온 이유가 있어요. 흔히 필사가 문장력에 좋다라고 얘기를 하면요, 보통 사람들은 뭐 그냥 좋겠지. 그런데 필사를 해도 사실 선생님 별로 문장이 안 좋아져요. 팔만 아파요. 막 오십견 올 것 같아요. 너무 힘들어. 죽을 것 같아요. 필사 왜 이렇게 힘들어요? 막 이렇게만 <laughs> 말씀을 하세요. 그 필사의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저 그게 너무 안타까웠어요. 그래서 문장력을 이렇게 연습을 하면 조금만 더 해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데 그 방법을 모르고 또 이 책을 정확하게 읽지 않았기 때문에 저 그 부분이 너무 안타까웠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 책의 중심 내용을 좀 summary를 하면서 핵심적인 필사 기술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어떻게 하면 필사를 해서 문장력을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? 자, 첫 번째 방법입니다. 다섯 줄 내외의 짧은 문단을 찾아라입니다. 여러분이 어쨌든 문장이 좋다고 생각되는 그런 글을 찾으실 거 아닙니까? 그쵸? 그 책에서, 근데 그 책의 한 부분을 이렇게 찾는데 전체 한 권을 다 필사하시는 게 절대 아니에요. 그렇게 하면 진짜 팔 나갑니다. 예. 저는 그 방법을 권하는 게 아니고요. 그 책을 읽다가 여러분이 어? 이 부분 너무 멋있는데? 문장이 너무 좋아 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그건 개인마다 좀 차이가 있겠죠. 근데 이때 주의할 거는 내용이 좋은 게 아니에요. 뭐가 좋아요? 문장이 좋다고 느껴지는 부분이어야 해요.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찾으시는데 범위가 다섯 줄 내외인 부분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찾아서 그 부분을 집중해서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읽어보시고 그 부분을 고스란히 필사를 하시면 됩니다. 손글씨로 꼼꼼하게 벗겨내시면 가장 체화돼서 좋고요. 그 다음에 저 팔이 너무 아파요. 제 손글씨 보면 너무 힘들어요. 이러신 분은 이렇게 컴으로 옮기셔도 되는데 그때는 한 문장 한 문장 소리내서 정성껏 낭독하면서 필사하셔야 돼요. 그래야 휘발되지가 않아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.
분야별로 필사하라입니다. 전 소설만 좋아해요. 전 이 작가 거 좋아해요. 전 이 작가가 필사만 할 거예요. 절대 문장력 좋아지지 않아요. 그것은 독서 편식하고 비슷한 행위예요. 자, 이 책에서 말하는 것도 같은데요. 이 소설이나 문학 쪽에 그 영역을 충분히 필사를 하시고, 그 다음에 논리나 객관성, 주장이나 정의 같은 것들이 배경 지식이 풍부한 비문학 쪽도 필사를 하셔야 되고요. 마지막은 미디어입니다. 신문이나 잡지에서 기자들이나 칼럼니스트들이 유려한 문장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. 굉장히 간결하고 명쾌하죠. 이렇게 세 영역을 고루고루 필사를 해야 한 분야에 너무 고정되지 않고 정체된 문장이 아니라 디테일한 어휘나 표현부터 논리, 객관성, 어떤 가독성 부분들이 다 확보가 됩니다. 어때요? 지금까지 너무 좋아하는 책만 필사하려고 했죠? 이 점 주의하시고요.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. 저 그냥 이렇게 옮겨 적기만 했는데요. 이렇게 짧은 문단 정말 문장 좋아질까요? 세 번째는 바로 뭐냐면 그 원래 문단 그 다섯 줄 내외에 우리가 하려고 했던 그 부분 있죠? 그 부분을 유사하게 비슷하게 작문해 보기입니다. 이게 사실은 가장 어려워요. 근데 이걸 한 사람은 정말 문장력이 좋아져요. 제가 여러 코스에서 직접 실험도 해보고 저도 해봤거든요. 어, 예를 들어서 뭐 도스토옙스키처럼 쓰기, 김훈처럼 쓰기, 뭐 김애란처럼 쓰기 타이틀을 둬가지고요. 그 작가의 문단을 다섯 줄 내외로 가져온 다음에 또 꼼꼼하게 필사하겠죠? 필사하면서 그 문장을 내 몸에 배게 하고 정확하게 정독을 해요. 그 다음에 뭐 하라 그랬죠? 작문하기예요. 그 원래 작문을 문장을 그대로 고정시켜 놓고 내용만 내 걸로 계속 바꿔서 마치 리필을 하듯이 여러분이 그 원문의 리듬과 방향을 따라가 보시는 거예요. 그러면요, 이 원문의 느낌을 정확하게 알 수도 있고 내가 평상시에 절대로 쓰지 않았던 그 문장의 어떤 힘을 최고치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어요. 저는 맨날 비슷한 문장만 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문장이 늘지 않아요. 이런 분들은 꼭 작문까지 연습을 해보시면 정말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문장력을 끌어올리는 필사 기술에 대해서 제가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렸어요. 기존에 갖고 있었던 필사에 대한 고정 이미지 많이 바뀌셨나요? 혹시 이 영상이 충분하지 않으시다면 제가 차후에 또 만들어서 강의를 또 길게 해드릴 수도 있고, 무엇보다 이 책을 보조책으로 옆에서 겸하시면서 꼼꼼하게 필사하시면 내가 정말 고민했던 그 문장력 많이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언제나 꾸준히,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. 열심히 따라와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서 뵐게요.